안녕하세요. 대구 블루나인오토가스입니다. 오늘은 카렌스 엘피지차 주입구 필터 교환하는 작업입니다. 엘피지 충전이 잘 되지 않으면 어, 가스 주입구 뒤에 주입구 필터 교환하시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한 작업입니다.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요 흙받이 주변에 그 주입구 필터 빼려면 흙받이 제거해 줍니다. 먼저. 아유, 이 녀석이 잘 안 나와요. 키가 오래돼서 잘 안 빠져요. 응, 가위가 최고입니다. 키 묶기보다. 여기 보시면 이 녀석이 충전 주입구예요. 충전 주입구. 요걸 빼서 교환할 거예요. 가스가 그 필터 풀면서 새 나올 수 있으니까 가스를 통 안으로 밀어 넣어 줍니다. 이러면은 가스가 필터 풀 적에 가스가 안으로 다 들어갔기 때문에 새 나오지 않아요. 주입구 풀어주고요. 가스 충전하는 주입구죠. 자, 이 부분이 가스 필터입니다. 카트리지만 교환할 거예요. 일단 한번 풀어보고 잘 풀리면 카트리지만 교환하고 안 풀리면은 이 파이프 통째로 교환할 겁니다. 아, 주입구 쪽이 안 풀려요. 가스통 쪽에 주입구를 풀어야 되겠어요.
실리콘이 발려져 있어서 잘 안 풀려요. 어. 됐어요. 이렇게 풀어냈어요. 이거 주입구, 주입구 필터. 자, 위에 주입구 풀어내고, 아, 오늘 생각보다 잘 풀리네요. 아, 이 녀석도 안 풀리갖고 굉장히 애를 많이 먹는데, 여기 보시면은 카트리지 주입구 필터예요. 얘가 백화현상으로 많이 막혀 있어요. 이 필터만 교환해 주면 됩니다. 여기 카트리지 오링하고 다 같이 나와요. 저희들은 이런 제품을 가지고 있어요. 가스 전문점에만 이제 구할 수 있죠. 잘 못 구해요, 이거는. 자, 여기 오링 교환해 주고요. 필터 안에도 청소를 해줍니다. 자, 새거, 헌거 비교해 보시면은 차이가 많아요. 자, 교환 끝났습니다. 이제 원래대로 다시 달아주면 되겠죠. 자, 이제 원래대로 달아줍니다. 뭐 그리 어렵지 않은 작업이에요. 이거는 간단한 작업입니다. 자, 가스 새지 않도록 단디 조아줍니다. 단단히 조우고 차를 내려서 이제 주입구 고정하면 끝납니다.
흙받이 달아줍니다. 아유, 먼지. 키는 전부 다 새 거로 다 교환해 드려요. 큰 거 꼽으면은 제가 더 힘들어요. 뭐 키 이거 얼마 하도 안 하는 거. 자, 이제 마무리 타이어만 달아주면 됩니다. 자, 내려서 주입구 쪽에 너트만 체결해주면 이제 끝, 끝이 나요. 단단하게 체결해 줍니다. 오늘은 간단한 작업, 카렌스 이제 엘피지 충전할 적에 뭐 충전 속도가 느리다든지 충전이 잘 안 되면은 어, 주입구 쪽에 가스 필터 교환한 작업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